사진 꺼주세요. 멈추세요, 멈추세요. 멈추세요, 멈추세요.
빨리 가, 빨리.
애기 죽는다고요!
처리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라고, 저희 급하다고 얼른 가야 된다. 근데 사고 처리하고 가라고, 뭘 믿고 보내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심폐소생술까지 하시고 막 그런 상황에서 제가 거기서 왈가불가할 시간이 없었어요.
말로 다 표현 못해요. 내 눈앞에서 내 아이가 죽어가고 있는데 애기 위급한 상황입니다. 아기입니다. 애기라고까지 얘기했고 그 사람이 안 믿고 안 비켜주니까 손까지 끌어 잡아당기면서 보라고 잡아당겼어요. 근데 그 손을 뿌리치시더라고요.